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요한계시록은 단어 그대로 사도 요한이 본 것을 기록한 서신이에요. 우리가 읽은 일 절 말씀을 이렇게 시작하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우리말로 표현된 이 계시라는 이 단어는 열 개자의 보일시, 말 그대로 사도 요한이라고 할지라도요, 자력으로는 도저히 알 수도 볼 수도 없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밝히 열어주셔서 보여주셔서 사도 요한이 알게 되고 보게 되었고 그로 말미암아 기록한 내용이다라는 겁니다. 무엇이 기록되어졌는가? 오늘 본문을 읽게 되면 반드시 그리고 속히 일어날 일들에 관해서 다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들을 요한에게 보내주셔서 알게 하신 내용이 이어진 요한계시록 전체의 내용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 하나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먼저 보여주셨고 그것을 본 사도 요한이 다른 이들에게 전하여 알게 하시기를 원하는 어떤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이전의 말씀을 보면 사도 요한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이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그 자기가 본 것을 저는 그는 다 증거하였다고, 증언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 하나님의 말씀 설교의 제목을 본 자가 그리고 볼 자에게, 그럼 따라해 보실까요? 본 자가 볼 자에게, 이렇게라고 정해보았어요. 그러니까 나는 보았다고 볼장 다 봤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뭔가 먼저 본 사람이 앞으로 보아야 될 사람에게 그 어떤 연결선상이 있음을 우리가 함께 나누어 볼까 해요. 사도 요한이 말하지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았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를 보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사도 요한이 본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그것이 무엇일까요? 무엇일까요? 말씀. 유대인이니까 구약 성경 읽었겠지요? 이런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사도 요한은 그의 복음서 요한복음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십사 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사도 요한이 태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다라는 것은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으로 인해 온 세상이 지음을 받았다라는 사실을 사도 요한이 알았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고백하기를 그가 없이는 아무것도 된 것이 없다라는 굉장히 신학적인 깊은 고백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만은 이어서 십사 절에 뭐라고 그래요? 앞전에 태초에 하나님의 말씀을 그가 들었을까요? 보았을까요? 이천 년 전에 태어났던 사도 요한이 뭐 수천 년 전에 있었던 하나님의 그 태초의 창, 천지 창조의 사건을 어떻게 보았겠냐고요. 그런데 사도 요한이 이어서 십사 절에 고백하는 거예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어졌다. 이는 어떤 영광이냐? 하나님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요한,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이 실제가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았어요. 이것을 단순히 저 멀리서 본 것이 아니라, 멀리서 바라보기만 한 것이 아니라 아주 가까이에서 예수님 가장 최측근에서 그분을 깊이 체험하였어요. 그래서 이제 그의 쓴 요한복음, 그리고 요한 일, 이, 삼 서, 요한서신들, 그리고 오늘 본문이 속해 있는 요한계시록에 보면 사도 요한은 보았다라는 표현을 아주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오늘 본문이 있는 요한계시록에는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묘사, 그 명칭이 아주 다양하게 표현이 되어져 있어요. 보면 여러분 복잡하시죠? 그죠? 이걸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이 뭐냐면 사도 요한이 예수님에 대하여서 이렇게 표현한 다양한 표현들인 거예요. 하나님의 충성된 증인이 되신 분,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분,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분, 우리를 죄에서 해방하신 분, 알파와 오메가요 전능하신 분이요, 인자요 하나님의 아들이요 거룩하신 진실하신 분이요 창조의 근원이 되신 분이시요, 뿔이고 어린 양이고 만국을 다스릴 분이고 만주의 주 만왕의 왕이시고 하나님의 말씀이시요 상을 주시는 분이시고 우리의 생명수가 되시고 그리고 속히 오실, 다시 오실 구주라고 이처럼 다양하게 사도 요한은 예수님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어요. 이처럼 여러분 사도 요한이 예수님에 대하여서 다양하게 표현했다라는 것은요, 그만큼 사도 요한이 예수님을 깊이 만났다라는 것, 그리고 만날 뿐만 아니라 같이 먹고 같이 자고 같이 마시고 같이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과 함께 다양한 경험을 하게 되어졌다라는 거예요.
제가 성도님들을 모시고 작은 모임 또는 성경 공부를 할 때에 제가 종종 여쭈는 질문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셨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라고 여쭈면 뭐 이렇게 쉽게 쉽게 대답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머뭇머뭇머뭇 하면서 선뜻 대답 못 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여러분, 하나님은 제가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여쭈었을 때 바로 그 즉시 대답하시는 분은 어떤 분일까요? 어떤 분이에요? 분명히 하나님을 어떤 계기든 어떤 기회를 통해 만났던 분인 거예요. 만난 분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다라는 것을 내 삶의 체험으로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놀이동산 좋아하십니까? 꿈과 사랑이 가득한 곳. 여기는 네, 여기 놀이동산 가운데 놀이기구 참 많잖아요. 어, 벌써 흐뭇해 하시는데 여러분, 이 중에 제일 무서운 놀이기구 뭐가 있을까요? 뭐가 무섭습니까? 예? 다 탈만하셔요? 별로 무서운 게 없어 보여요? 어, 근데 제가 놀이기구를 많이, 놀이동산 많이 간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뭐 다른 것들 중에 바이킹이 제일 무섭대요. 어, 바이킹이 제일 무섭대요. 그렇습니까? 네. <laughs> 어떤 분들은 바이킹들에 대하여서 무섭다 아니면 안 무섭다 가타부탄 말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보, 여러분들 보시기에 제가 어떻습니까? 작고 소중하고 연약해 보이나요? <laughs> 제가 덩치에 어울리지 않게 여러분 좀 연약합니다. 제가 고소공포증이 있어요. 제가 저희 교회에 와서도 저희 교회에 와서도 저기 이 삼 층, 사 층, 준층 저기 맨 꼭대기에는 제가 가급적 잘 올라가지 않습니다. 어, 여기 앞부분 삼 층 여기 끄트머리 언저리에는 있지만 저기 위에 올라가면 저기 위에서 여기를 보면 무섭더라고요. 어, 연약하죠. 네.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예전에 놀이기구를 타지를 못했었어요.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여러분 자연농원 아세요? 자연농원 아시면 연식이 좀 오래되신 분, 자연농원이 뭐예요? 그러면 에버랜드요. 여러분 에버랜드의 옛날 이름이 자연농원인데요. 거기에서 얘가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자연농원으로 수학여행을 와서, 고등학교 이 학년이가 어느 정도 다 컸잖아요. 어느 정도. 그래서 이제 친구들이랑 자유시간에 놀이기구를 타는데 하나도 못 탔어요. 그 딱 하나를 탔는데 뭐냐면 여러분 적정 <laughs> 연령 오 세에서 팔 세가 타는 나르는 자전거라는 게 있어요. 요 한 요 정도 되어지는 높이에 이렇게 조그마한 요렇게 이렇게 그 두 명이 탁 앉아서 발로 저으면 레일, 레일 위를 이렇게 쭉 가는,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뭐 한 이 분 삼 분 정도 갈까 말까 하는 그 정도 거리를 타는 거. 애기들 오백 원 주고 타는 그거를 꼭 저 같은 놈이 한 놈 더 있었던 거예요.
둘이서 고등학교 이 학년 남자 고등학교 이 학년 둘이서 그거를 앞에 쭈삣쭈삣 해다가 서로 의기투합해서 이거 타자 그랬는데 그 중에 누가 더 쫄보였게요? 네, 그 친구였으면 제가 말을 못하죠. 저라, 나는 눈 감고 있을게. 그리고 저는 눈 감고 있었어요. 그럴 정도로 고소공포증이 있었는데요. 이제 제 인생에 큰 위기가 다가왔는데 어떤 위기냐? 어, 제가 연애를 하게 되었습니다. 예, 웃으셔도 돼요. 저분이에요. 네, 저분이 <laughs> 놀이동산, 아가씨 시절에 놀이동산 가는 걸 좋아한다라는 그 정보를 들었습니다. 근데 저에게 놀이동산은 정말 무서운 곳이에요. 근데 이제 데이트를 하면 거기를 종종 가는데 불만이 많으신 거예요, 저분은. 보면 너무나 신나고 재밌는 놀이기구가 많은데 제가 안 타요. 무서워요. 계속 저를 조르다가 제가 이제 위기를 느꼈죠. 더 이상 타지 않았다가는 연애가 이렇게 파탄이 나겠다. 그래서 제가 이제 물었습니다. 혹시 이 중에 제일 무서운 게 뭐예요? 그랬더니 바이킹만 빼고 다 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랬게요? 바이킹을 탑시다 그랬어요. 왜냐면 그래도 아 싫대요. 그래서 제가 바이킹을 탑시다. 싫어요. 바이킹을 타자니까 무서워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아니 그래도 무서우려면 똑같이 무섭고 즐거우려면 똑같이 즐거워야지, 한 놈은 무섭고 다른 분은 즐거우면 이 무슨 기괴한 일입니까? 한참을 그래도 말 잘하는 신학생이잖아요. 말 잘하는 전도사잖아요. 많이 입만 살지는 않았지만 아무튼 <laughs> 그래가지고 이 바이킹을 타게 되었습니다. 예, 그렇게 탄 사진 한번 다시 한번 더 보여주실까요? 그때 탔던 서울랜드 바이킹이었어요. 예, 제예요, 저기요. 저기를 탔는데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여러분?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탈만한 거예요, 저는. 근데 옆에 계신 분은요, 이래가지고 제가 탈 때도 그나마 가운데가 덜 무섭고 뒤에가 무섭다고 그러길래, 그러니까 기왕이면 저 끝에 타자고 그랬거든요. 끝에 타자고 그랬는데 막 부들부들 떠시는데 저는 웬걸 탈만해 보인 거예요. 왜 그러냐? 제가 어, 고향이 비록 지금은 서울말을 쓰지만 예, 저기 <laughs> 시골 촌놈이잖아요. 그 다음 그네 그림 한번 보여주실게요. 제가 어렸을 때 시골 동네에서 탔던, 그리고 시골 뒷동산에서 밧줄 매달아 놓고 탔던 큰 그네랑 큰 차이가 없어 보이는 거예요.
없어 보이는. 그래가지고 그 내려왔을 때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한 번 더 탑시다라고 그랬어요. 제가 이제는 하나를 잡았다. 놀이기구를 가면 무조건 처음에는 바이킹부터 탑시다. 기선제압을 했던 소시적이 있습니다. 네, 아무튼 <laughs> 여러분, 바이킹은 그 어떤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무서운 놀이기구인데 저에게는 탈만한 그냥 시골에서 경험했던 큰 그네 같았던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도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내가 실수하여 잘못했을 때, 그래서 하나님 때문에 네 이놈 징계를 받았던 분들에게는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무서운 하나님, 혼내키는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내가 인생길 걷다가 가장 힘들었을 때, 낙심하여 좌절하여 넘어져 있을 때 내 손을 붙잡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사람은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에요? 넘어진 나를, 실패한 나를 다시 일으키시는 능력의 하나님인 거예요. 그리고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나에게 찾아와서 나를 토닥이시면서 할 수 있을 거야, 다시 한번 힘내보자 라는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한 하나님께 우리 하나님은요, 너무나 좋은 이렇게 위로의 하나님으로 다가오게 되는 거예요. 앞서 보여드린 그 피피티 자료처럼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에 그처럼 다양하게 우리 예수님에 대하여서 이렇게 기록하고 기록하였던 것은 그만큼 사도 요한이 그의 전 생애를 통하여 예수님을 만났던 공생애 삼 년뿐만이 아니라 그 이후에 그의 노년까지 쭉 이르기까지 전 생애를 통하여 우리 하나님을, 우리 예수님을 깊이 깊이 만나고 만나고 체험하고 체험하였다라는 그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글인 요한일서 일 장에 보게 되어지며 이런 말씀하고 있어요. 태초부터 있는 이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서는 우리가 들었던 거고, 그리고 우리가 눈으로 본 바고, 그저 본 것이 아니라 자세히 보고 우리 손으로 만져보았던 분, 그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생명이 우리에게 나타나 주셨는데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그래서 증언하여서 너희에게 전하여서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나신 바 되신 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어진 삼 절 사 절에 보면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하고 싶다는 거예요. 너희로 우리의 사귐이 있기를 원한다는 게 믿음의 교제를. 그리고 이러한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함께 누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 안에서 더불어 함께 누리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그가 이러한 편지들을 쓴 것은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고자 하는 사도 요한의 그 사명에 관한 글들이 우리에게 남겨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사도 요한에게는요, 그 무엇보다 예수님께 직접 받았던 처음 사명이 있었어요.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Passion of Christ 혹시 보셨을까요? 여러분, 이 장면 어떤 장면인지 아십니까? 이들의 눈앞에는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께서 계셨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사도 요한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머니에게 먼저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그리고 옆에 있는 요한에게 보라 내 어머니라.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사도 요한에게 부탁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여러분, 이것 때문에 사도 요한은요, 순교도 못했어요. 다른 그의 형제들, 그의 같은 동지 사도들이 예수 복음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죽고 화형으로 당해 죽고 여러 가지 고난 중에 죽음을 당할 때도 이는 내게 있는 복음의 은혜가 너무나 큼에도 불구하고 순교를 못했어요. 그가 성품이 온화해서 그랬을까요? 여러분, 후일에 사도 요한의 별명은 사랑의 사도입니다마는 예수님과 함께 있던 당시의 젊은 사도 요한은요, 베드로 못지않게 다혈질이었어요. 누가복음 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전도여행을 다니시는데 사마리아 여자, 사마리아 동네를 들어가시려고 하는데 이 동네 사람들이 그 마을 어귀에 나와가지고 예수님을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섰어요. 어이, 재수없어, 오지마, 가자, 돌아가. 이렇게 예수님을 배척했어요. 그러자 이 사도 요한이 뭐라고 그러는지 아십니까? 선생님, 선생님, 아, 쟤네들 진짜 아, 못 쓰겠는데요. 기도해가지고 우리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기도해서 천, 하늘에서 천둥 우레가 확 쳐가지고 쟤네들 그냥 불세례가 확 내려가지고 한 방에 확 싹 쓸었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도 요한을 보아너게, 우레의 아들. 제가 어렸을 때 저희 할머니가 제가 가는 곳마다 사고 친다고 이렇게 천둥이라고 그랬어요. 제가 가면 주, 멀쩡히 있던 주방 그릇들이 떨어지고 가만히 있던 선풍기 날개가 엎어져가지고 깨지고 이런다고 그러셨는데, 사도 요한도 만만치 않게 그의 성품적으로도 행동적으로도 만만치 않게 성격이 급하고 불같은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가 예수님 사명 때문에 순교도 하지 못한 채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그의 곁에서 그를 보필하다가 오늘날 우리 요한계시록을 쓰기까지 구십 세가 넘도록 생존했어야 했어요. 예수님 사명 때문에 이 사람은 살아남았었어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보면 여러분, 사도 요한은 정말 사명의 사람이었던 거예요. 예수님의 부탁, 예수님 말씀 때문에 죽지도 못했었으니까요.
오히려 이때는 죽는 게 편했었던 시절이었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계시록, 서신서, 복음서에 이르기까지 그의 모든 작품에서 그는 자신이 보았던 예수, 그가 경험했던 예수님의 예수, 그가 들었던 예수의 말씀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려고 힘쓰고 애썼어요. 이것이 그의 사명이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동시에 이가 고민이 있었던 거예요. 나는 예수님을 보았는데, 나는 예수님을 만졌는데, 예수님께로부터 직접 들었고 그가 행하시는 모든 일들을 보았을 뿐더러 역시 먹기도 했고 경험하기도 했었는데, 배를 탔을 때 그 높은 풍랑과 바람이 잔잔해지는 것을 경험했을 뿐더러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수천 명이 수만 명이 먹는 그 현장에 나도 있었는데, 그가 칠십이 되고 팔십이 되고 구십이 되니까 그의 사랑하는 믿음의 형제 자매들은 다 하나님 나라 가고 이제는 그가 홀로 남은 것 같은 그 시절에 이르렀을 때 그 앞에 있는 초롱초롱한 눈을 눈빛으로 하여서 예수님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과 그의 후손들, 그의 자손들, 아들, 딸들을 보니까 내가 하나님 나라 가고 나고 나면 이들에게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전할까 하는 그의 걱정과 근심, 걱정이 생겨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기록하는 거예요. 열심히 열심히 기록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우리의 고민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뜬금없는 질문입니다만, 여러분 하나님 보셨어요? 여러분 하나님 보셨어요? 우리 목사님이 신사도주의적인가 봐. 어, 체험, 체험, 체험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요 여러분. 예수 믿는다라는 것은 예수 체험이 없이는, 하나님 체험이 없이는 힘들어요. 힘들어요. 이게 없이는 여러분 우리가 버티기가 너무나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예배 때마다, 아니면 할 수만 있으면 살아계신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여러분 보고 듣고 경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분명 사도 요한은 주님이 구름 타고 오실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들었고 그 모든 사람이 눈으로 볼 것이다 라고 말하였고, 예, 심지어 그 중에는 예수님을 찌른 자들도 있을 것이다 라고 하였어요. 모든 족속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애통하기도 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할 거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가? 어떻게 예수님을 경험할 수 있을까? 사도 요한이 잠잠히 고민한 거예요. 분명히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이 땅 가운데 오셨던 예수님은 우리에게 보았지만 우리 눈앞에서 오히려 하늘로 승천하여 올라가셨고, 그 이후에 사도 요한이 무엇을 경험해요? 어떤 사건을 경험해요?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체험을 하게 됩니다. 성령님을 만나고 나니 그 이전에 예수님과 함께 다닐 때에 들었던 모든 말씀들이 생각이 나아지고 이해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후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 이후로 우리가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사도 요한이 깊이 묵상하다가 그의 글 요한일서 사 장에 그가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십이 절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멘. 사도 요한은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보는 것은 우리의 자격이나 어떠한 능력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그 큰 사랑으로 인하여서 기인된 것임을 깨달았던 거예요. 하나님의 그 말씀이 온 천지 만물을 말씀으로 지으셨던 그 하나님이 우리의 눈앞에 육신으로 임하신 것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이 견디다 견디다 못한 하나님의 그 고뇌가, 긍휼하심이 우리 눈앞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것으로 사도 요한은 깨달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눈앞에 보여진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사랑의 결정체다라는 것을 사도 요한이 깨달았던 거예요. 그리하여 나중에 후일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삼 일째 되는 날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 함께 다니시다가 하늘로 올라가신 이후에 그럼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경험할 것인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인가? 그리고 하나님을 알지 못한 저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을까 고민하고 고민하던 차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어차피 너는 너의 눈으로는 하나님을 볼 수가 없을 거야. 그런데 어떻게 네가 하나님을 체험하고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느냐? 야, 우리는 도저히 그럴 수가 없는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우리는 도저히 그럴 능력이 없는데 당신은 어쩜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그들의, 그들의 삶의 방식과 그들의, 그들의 가치관으로 도저히 행할 수 없는 그 일, 자신을 버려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희생하신 그 예수님의 그 사랑, 그 사랑을 깨달은 주님의 자녀들, 그 사랑을 보고 듣고 체험한 주의 백성들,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가운데 나가 이 하나님의 사랑을 그들이 실천에 펼쳐 보여줄 때에 그들 가운데 이는 나, 도저히 나의 힘으로 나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것을 행할 수 있음을 먼저는 내가 알게 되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보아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당신과 내가 똑같은 죄인이지만 내가 이처럼 당신을 사랑할 수 있는 것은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고백 가운데 하나님이 거기에 계신다라고 오늘 말씀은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연히 사랑하는 후배 목사님하고 이런저런 대화를 하다가 이런 말을 들었어요. 어떤 책에 있는 글인데, 하나님이 없다 하는 이런 무신론자에게 하나님의 그 존재, 그러니까 신존재 증명을 논리적으로 설명하기보다는 여러분, 하나님이 내 안에 살아계신다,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신다 라는 이 믿음을 내가 삶으로 살아내 보임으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보여주라 라는 글인 거예요. 달리 말하면 여러분, 무엇이에요? 하나님을 눈으로 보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여러분 안에, 저와 여러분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그 내주하심으로 말미암아, 성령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 보여주라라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논쟁이요, 최고의 논리요, 최고의 방법, 신존재 증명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이미 성경에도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 베드로전서 삼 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거하시는 일터 가운데 예수님의 살아계셨음을, 살아계심을 어떻게 증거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교회 가운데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우리 가운데 지금 여기에 거하심을 어떻게 증거할 수 있습니까? 예배 나오심, 뜨겁게 기도하심, 신나게 찬양하심, 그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만은 이스라엘 찬송 중에 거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그래요. 우리가 함께 찬양할 때 우리 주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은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며 또한 그러므로 말미암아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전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 본 자가 볼 자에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아멘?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한 저와 여러분이잖아요. 우리는 보고 들었잖아요. 그럼 이제 남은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보아야 할 자들에게 예수님을 우리의 삶으로 예수님을 보여줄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우리 서남의 권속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먼저는 여러분들의 우리 가정에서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마음에 담아 생각해 볼 때에 하나님, 내가 가정에 돌아가 사랑하는 우리 배우자들에게 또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어떻게 보여줄 수 있을까를, 그리고 여러분의 동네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내가 어떻게 보여줄 수 있을까, 그리고 우리 일터에서 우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어떻게 보여줄 수 있을까를 고민함으로 말미암아, 힘쓰고 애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사도 요한이 구십 세 넘게 장수하였던 것처럼 오늘 아침에 우리가 눈 뜬 것, 우리 코에 호흡 있는 것, 하나님 이를 위한 것임을 믿습니다. 우리를 통하여 주님의 은혜를 나타내시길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기대에 하나님 부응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 할 때 분명 우리 교회가 그리고 여러분들의 우리의 가정 가정들이 우리의 일터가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기쁨이 되어지는 하나님 나라 천국이 될 줄 믿습니다.